아침에 시간을 내서 활쏘기를 하러 간다. 1년 전 활쏘기를 배웠다. 전국 400여 개의 활터. 남녀노소 활쏘기를 할 수 있다. 하지만 145m 거리의 과녁으로 안전하게 화살을 보내야 하기에 소정의 교육과 시험에 통과해야 한다. 나는 황학정이라는 곳에서 활쏘기에 입문했다. 고종황제가 세운 활터. 서울 한복판에서 활을 내는 마음은 참 경쾌하다. 일출부터 일몰까지 아무 때나 활을 낼 수 있다. 국궁, 양궁의 강국에서 얼마나 설레는 말인가. 정통파가 된 느낌. 이렇게 즐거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연한 기회에 이순신 장군이 활쏘기를 했다는 한산도 제승당에서 활쏘기를 하기 위해 습사여행을 시작했다. 제승당에서는 바다를 가로질러 과녁으로 화살을 내보낸다. 이곳에 서서 활을 내니 우리나라를 지키려는 조상들의 마음이 전해진다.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려는 마음에 우리의 조상들은 활을 쏘았을까? 습사여행 중에 신동술 고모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최선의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 활을 내보내라. 밤바다에 드리운 달무리를 보며 나는 앞으로의 삶을 그려보았다. 활쏘기를 통해 내 몸과 마음을 배운다. 마음, 몸, 활. 그 균형이 맞아야 화살은 흐트러짐 없이 날아간다. 내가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도 활과 상당히 닮아있는 것 같다. 나는 내일도 활을 배우러 간다.